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에서 이 골반과 상체 회전을 한번 연습해 볼 건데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뭐 실제로도 그런데 다운스윙에서는 하체와 골반이 가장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상체가 회전하고 마지막에 양팔과 클럽이 내려오는 순서로 샷을 해야지만 공을 강하게, 어, 빠르게 똑바로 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공을 던지는 것처럼 아니면 회초리로 어떤 물건을 내려치는 것처럼 강하고 빠르게 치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순서, 이런 동작의 시퀀스가 중요합니다. 저도 뭐 다른 영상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내용이고요. 많은 교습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아마추어 골퍼분들 레슨을 진행하면서 보면 어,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이, 이 시퀀스가 약간 좀 다르게 적용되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한번 이 부분을 알아보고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이 구간에서 하체와 골반이 먼저 회전하고 먼저 움직이는 것은 맞지만 어느 정도 상체 회전 또한 좀 조화롭게 균형 있게 내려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화롭게 내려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말씀을 드리면 다운스윙에서 하체와 골반은 어, 회전을 잘하고 있지만 상체는 뭐 타이밍을 놓치거나 뭐 힘이 들어가서 회전하지 않고 있고요. 하지만 또 반대로 양팔은 이런 스윙의 리듬이나 뭐 중력으로 인해서 어, 내려와 있는, 보기에도 굉장히 좀 어색하고 약간의 엇박자로 샷을 하는, 뭐 동작의 엇박자라고 해야겠죠. 엇박자로 샷을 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골반 같은 경우에는 배운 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뭐 회전의 연습을 많이 해서 골반과 하체는 다운스윙에서 어느 정도 잘 회전하고 있지만 골반 회전에 비해서 상체는 따라오지 못해서 굉장히 어색한 느낌의 스윙이 어, 나오는 모습인 거죠. 실제로 본인 스윙을 촬영해서 이 부분을 좀 자세히 관찰을 해보시면, 자세히 분석을 해보시면 분명히 이렇게 하는 골퍼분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먼저 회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꼭 필요한 부분이지만 골반을 먼저 회전하는 이유, 다운스윙에서 골반을 먼저 회전시키는 이유는 적당한 순서로, 상체와 양팔 또한 적당한 순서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올바른 시퀀스죠. 그런 동작의 시퀀스를 만들기 위해서 골반을 회전하는 것입니다.
골반이 회전해도 상체가 그 회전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아니면 양팔이 상체를 앞질러 가는 이런 순서가 나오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보기에도 굉장히 어색한 것처럼 앞에서 말씀드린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올바른 시퀀스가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 다운스윙에서 어, 골반을 너무 먼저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골반과 상체를 어, 동시에 골반과 상체를 동시에 돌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다운스윙을 연습을 해보세요. 뭐 골반이 먼저, 상체가 그 다음, 뭐 이런 순서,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키지 마시고요. 상체와 골반이 하나의 몸통, 하나의 묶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상체와 골반을 동시에 돌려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양팔과 클럽이 내려오는 순서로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그럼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골반과 상체를 같이 회전하면 골반이 먼저, 상체가 그 다음, 그리고 양팔이 그 다음이라는 순서를 앞에서 말씀드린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올바른 동작의 시퀀스를 만들기 어렵지 않느냐, 어, 이렇게 되묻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백스윙을 잘 했다면 이미 백스윙에서 이 상체와 골반의 회전차가 어, 생기는데, 그 회전차로 인해서 다운스윙에서 골반과 상체가 같이 회전해도 골반이 먼저 움직이는 순서를, 골반이 먼저 움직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 분들은 백스윙에서 상체 회전, 뭐 어깨 회전이 되겠죠. 어깨는 대략 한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까지 회전을 하고요. 골반은 대략 한 사십 도, 한 오십 도 정도까지 회전을 하게 됩니다. 조금씩 개인차가 있겠지만 뭐 평균적인 유연성이나 스윙의 감각에서는 상체와 골반은 이미 이 정도의 회전차를 만들면서 백스윙을 하죠.
지금 회전차에서는 다운스윙에서 상체와 골반을 동시에 회전하는 느낌으로 해도 대략 골반이 오십 도 정도, 어, 회전을 적게 한 만큼 다운스윙에서는 골반이 먼저 회전이 되면서 골반이 먼저, 상체가 그 다음, 양팔과 클럽이 마지막이라는 올바른 순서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골반과 상체의 시간차, 이런 회전차를 다운스윙에서 억지로 만들려고 하면서, 억지로 상하체 분리를 하려고 하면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어색한 느낌의 스윙이 만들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우선은 정확한 스윙의 분석이 먼저입니다. 준비 자세에서 상체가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 골반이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를 영 도라고 생각을 하면 임팩트 구간에서는 골반이 대략 한 이십 도에서 삼십 도 회전한 상태로 임팩트가 되는 것이 좋고요. 상체도 오 도에서 십 도, 뭐 십오 도 정도 회전한 상태에서 임팩트가 되는 것이 아마추어 골퍼분들 스윙의 기준에서는 적당한 정도입니다. 본인의 스윙을 분석한 결과 상체와 골반이 임팩트 순간 뭐 영 도겠죠. 영 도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혀있는 마이너스라면 이런 분들은 다운스윙에서 상하체 회전 자체가 아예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팔로만 다운스윙을 내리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우선 다운스윙에서 골반을 먼저 회전하는 연습을 해서 뭐 기본적인, 어, 상하체 회전을 연습하는 게 우선이고요. 하지만 임팩트 순간 골반은 뭐 십 도에서 뭐 삼십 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회전하고 있는데 상체가 회전하지 못하고, 어, 막혀 있다면, 뭐 마이너스 십 도 이런 식으로 막혀 있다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느낌과 연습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이런 상하체 회전은 어느 정도 되고 있지만 골반과 상체가 서로 자연스럽지 못하게, 어, 회전하고 있는 상태이므로 골반과 상체를 같이 회전해서 골반과 상체가 같이 회전하면서, 어, 자연스러운 시퀀스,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올바른 시퀀스를 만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